자, 선진은 음, 기술적 반등은 있을 거예요. 어, 오백오십 원이요.
네, 만 오백오십 원.
손절가 만 오백오십 원으로 잡으시고요.
들어가신 가격 잡으시고요.
어, 어, 데자뷰님, 예.
네.
어, 지금, 음, 이 친구는, 음, 회사는 재무구조는 좋은 회사예요. 자산 대비 삼십팔 퍼센트 저평가고 이천오백억짜리인데, 에, 어, 올해 실적이 이천이십 년도 사백억, 영업이익은 팔백억, 이천이십 년도보다 조금 덜 나왔어요.
네.
어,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는데, 어, 선진이 기술적 반등이 좀 나올 것 같아요. 어, 어, 이제 식료품 관련, 음, 관련주인데, 배합사료, 사료 관련주인데, 이제 사료주들이 좀 움직일 가능성은 있어요. 근데 이 부분이 좀, 어, 매집하는 모습을 살짝 보이긴 보이는데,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, 어, 만 삼천 원까지는 한번, 음, 음, 목표가를 두고 싸우시고요.
네.
어, 매집을 하는데 한참 시간이 좀 걸려요. 왜냐면 앞에서 선진이 많이 해먹었기 때문에 다시 모으는 기간이 좀 걸린 부분 좀 알고 계시고요.
음. 네.
어, 일단 단기적으로 만 삼천 원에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한번 해주시길 바라겠어요.
네.
손절가는 내가 들어간 가격 음, 음, 됐고요.
네. 자, 선진 봐드렸습니다. 그다음 보술.